음.
스승님 감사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바깥에서 이렇게 요즘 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네.
음.
그 애완용을 이렇게 키우는데 수요가 자꾸 늘어나고요.
예.
남녀노소 나이도 없이 강아지를 한 마리씩 키우던 사람들 이제는 막 세 마리, 네 마리, 막 다섯 마리씩 이렇게 막, 음, 그 키우고 이렇게 막 공원에 이렇게 다니시는 분이 많은데 왜 지금 그런 현상이 자꾸만 늘어나는지 궁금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사회는 그만큼 불신임의 시대가 됐어요. 내 앞에 인연을 못 믿는다는 것이죠. 믿는다면 인간과 인간끼리 교류해 나가요. 하지만 인간은 지극히 이기적인 것이라 나의 생활의 차원은 내 뜻대로 해보려 하는 게 무지 많아요. 내가 너와 싸우는 것도 내 뜻대로 해보려다 안 될 때 부닥치는 것이고, 또 너와 내가, 너와 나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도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소원해지는 것이에요. 인간관계가 멀어지는 이들일수록 집착하는 게 동물입니다. 반려견이고 반려묘라고 하잖아. 밥만 주면 잘 따라. 또 먹을 것만 주면 온갖 재령 다 피는 게 반려견들이야. 그러니까 이들은 영혼이 자리하지 않는 개체의 삶을 살아가. 자기 주체적 삶이 없어요. 인간이 보살피지 않으면 이들은 주체적 삶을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외로움에 떨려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개체적 삶을 살아가는 그런 동물은 육생이 전부예요. 인생이 몰라. 영혼이 있을 때만이 영혼과 영혼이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게 인생이라, 이럴 때 앞에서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끼리의 선순환 행위는 먼저 물질과 정신이 오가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인간과 동물의 선순환 행위는 물질과 몸짓 행동인 것입니다. 자기 앞에 종이 되는 것이죠. 결국은 힘의 논리라는 것이에요. 육성량에 따라 내 뜻대로 해볼 수 있는 게 반려견이나 반려모냐 반려동물 이외에는 내 뜻대로 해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인간은 절대 내 뜻대로 해볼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니에요. 개체이자 주체의 삶을 살아가요. 개체라는 것은 나의 육권살을 위한 육생의 삶을 살아가는 거고, 주체적인 것은 나의 영혼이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 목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너의 영혼, 나의 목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해를 잘해야 돼요. 개체이자 주체. 주체적인 것은 너의 업을 사하기 위한 모든 행동, 하나 되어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만이 먼저 주고 후에 받는 행동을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상생을 일으키는 것이고, 먼저 주고 후에 받는 그 행위를 우리는 상생이라 하는데, 지금까지 우리는 섭리, 이치, 순리를 따져왔죠. 이 선순환 행위만이 섭리, 이치, 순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대우주의 법칙인 것이고, 삼라만상의 법칙인 것이고, 대자연의 법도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고 본다면 개체적인 이 동물은 또 유괴생명체는 지기에서 생성시킨 것들입니다. 천의 기운을 받아갖고 지기에서 생성시킨 것들이라 인간하기 나름에 달리 나타나요. 삼라만상도 그렇고 이 지구의 만물도 그렇고, 천기가 내려짐으로 인해 지기의 생명체가, 육의 생명체가 나타났는데, 천기의 원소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이 모든 개체이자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인간하기 나름에 따라 달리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주체입니다. 개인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게 인간이에요. 동물은 주체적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먹이 주는 이들이 주인인 것이고, 이 대자연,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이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힘센 자가 장땡인 것이죠. 호랑이가 장땡인 것이고 사자가 장땡인 것이죠. 그래서 그 이, 이, 이 대자연의 순환의 도표 먹이사슬을 본다면 호랑이 수는 적어도 토끼의 수는 무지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토끼의 필살기는 뭐냐? 종족번식입니다.
이들은 잡아먹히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종족 번식이 뛰어나요. 하지만 최상위의 동물일수록 힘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숫자가 적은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동물들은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잠자도 그만이에요. 그 행위를 하기 위한 것에 있고, 그 행위는 자연의 섭리이지 순리를 위한 것이고, 결국 인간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것이고, 이를 보고 인간 생활의 모순을 깨우치기 위해 방편적으로 자리하는 게 대자연의 모든 생명체들이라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개체밖에 못 살아요. 하지만 인간은 개체이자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나의 업은 내가 사해야 하는 것이지 네가 사해 줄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항상 그런 내 앞에 인연은 나에게 나름에 따라 달리 나타나기 때문에 너와 나의 관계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일어난다. 나는 어디 가서는 아쉬운 자이긴 하겠지만 어디에 가서는 또 이로운 자라. 이로울 때만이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 하는 것이에요. 인간은 피곤하면 잠자고 배고프면 먹는 그 행위는 누가 하냐면 환자들, 병자들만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병자들이 하는 것이고 병, 정신의 병자들이 하는 것이에요. 육신과 정신이 병들지 않은 이들은 피곤하면 잠자고 배고프면 먹지 않습니다. 피곤할 때는 그만큼 너의 에너지가 소진되었기 때문에 에너지 충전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이고, 에너지 충전을 위한 시간은 육을 건사할 때만이 앞에 있는 너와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 육을 건사시키기 위해 에너지를 충전을 시키는 거죠. 입으로 먹는 것으로.